이공이공 이 학기 기말고사 동덕여고 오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는 생태계의 구성 요소들 사이의 상호관계를, 자, 상호관계를 자료 나의 기역 디귿은 생태계의 구성 요소 사이의 상호관계에 대한 예시를 됐죠? 단 화살표는 생태계 구성 요소들 간에 미치는 영향이다. 자, 쭉 갑시다. 일단 가에 그림이 있고요. 됐죠? 나의 어떤 예시가 있다. 그죠? 되겠죠? 문제 없겠지? 자, 쭉 봤으면 바로 갑니다. 자, 맞는 거 찾으래. 자, 기역번에. 기역은 A에 해당하고 디귿은 B에 해당한다. 자, 기역, 니은, 디귿이 뭔지 봐야겠다. 일단 기역부터. 사막의 파충류는 단단한 껍질을 가진 알. 자, 단단한 껍질을 가진 알. 쟤 왜 그럴까? 잘못하면, 그죠? 알이 건조해져, 건조. 건조해지면 알이 죽죠. 어, 생명체가 죽을 수 있죠. 그죠? 어, 새끼를 살려야지. 그죠? 됐어? 그러면 환경이 생물한테죠. 환경이 생물한테. 그죠? 될까요? 됐죠? 그럼 환경이 생물한테요. 그럼 이건 뭐니? 그죠? 이건 작용이네, 작용. 됐죠? 환경이 생물한테. 됐죠? 건조해지는 걸 막는 거야. 됐죠? 괜찮지? 자, 니은번에 나. 자, 니은번에 참새의 수가 증가하면, 됐어? 거미의 수가 감소한다? 왜 그럴까, 이거는? 참새가 거미를 잡아먹으니까. 생물들 사이, 생물들 사이, 어, 생물들 사이의 상호작용이죠. 어, 상호작용. 됐죠? 세 번째, 지류. 지류. 이끼랑 같은 건 아니고, 어, 이제 우리 산에 가면, 산에 가면, 어, 약간 그 물 흐르는 그런 바위 같은 주변에, 어, 붙어 있는 건데, 완벽한 이끼라고 하기는 아니, 아니고요. 이끼랑 비슷하긴 한 건데, 요게 이제 지표생물이라고 해서, 어, 요거 가지고, 어, 환경오염의 척도를, 어, 기준할 수 있는 겁니다. 깨끗한 물에서 환경오염이 없는, 뭐 이산화황 이런 게 없는 데서, 어, 주로 잘 자라요. 잘 자라요. 됐죠? 어쨌거나 생물이죠. 암석의 풍화, 이거 뭐니? 환경한테네? 생물이 환경한테네. 그럼 이거 뭐니? 반작용. 됐죠? 그럼 위에 올라가 볼까? 한번 설명해 봅시다. 자, A가 뭐니? A가 환경이 생물한테요. 얘는 이거는 뭐니? 작용. B는 생물, 생물 환경한테 어, 반작용. 됐죠? 생물들 사이에 C 뭐 다 셋 다 이건 뭐 상호작용. 됐죠? 끝난 거네? 문제 풉니다. 자, 기역의 기역은 A에 해당하고, 자, 기역이 A냐는 것은 A가 작용이냐 물어본 거죠? 어, 맞네요. 됐죠? 계속. 자, 디귿은 B에 해당한다. 자, 디귿이 상호작용. 아니지? 디귿은 반작용, 반작용. 디귿은 반작용. 됐죠? 반작용이니까 B. 어, B 반작용. 맞네. 그죠? B 반작용. 맞다. 한 번 더. 자, 헷갈릴까봐. 자, A가 작용, B가 반작용이에요. 됐죠? 내려옵니다. A가 작용. 자, 기역이 A야, A.
됐죠? 그 다음에 디귿이 반작용이죠? 여기 B입니다. 됐죠? 나머지 니은은 C겠네. 상호작용. 그죠? 될까요? 자, 따라서, 따라서. 됐죠? A 작용, 기역. 맞죠? 됐어? B 반작용, 그지? 디귿 맞네. 됐죠? 문제 없지? 니은번에 니은은 C에 해당. 자, 니은은 C에 해당. 맞죠? 상호작용. 맞고요. 자, 이번에 C에서 지류. 디귿에서 지류. 어, 생물, 생물. 미생물 아니죠? 생물, 생물, 생물. 어, 틀렸습니다. 미생물은 환경이야, 환경. 그죠? 환경. 빛, 온도, 물, 공기, 토양 이런 거 말하는 거야. 됐죠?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기말고사 동덕여고 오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이 번이 맞습니다.